만일 독수리 알을 빼내오려면 우선 주변의 기름 파이프를 파괴해야 해.
아주 단단해 보이는데 머레이가 힘이 세긴 하지만 새 구멍을 뚫을 정도는 아니야.
문제없어. 저기 있는 곰 보여? 저 곰의 이름은 그리즐리 페이스야. 후각을 빼면 볼 수도 없고 느끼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곳 경비원들은 저 곰을 그냥 놔두고 있어. 만일 저 늙은 곰이 물고기 냄새를 맡게 되면 아무것도 그를 막을 수 없어. 그를 이용해서 기름 파이프를 파괴하자.
하지만 나한테서 생선 냄새가 나진 않잖아. 어떻게 녀석을 유인하지?
벤틀리가 강 근처에서 자리를 잡고 있어. 녀석이 계속 물에 폭탄을 던져 넣으면 물고기가 하늘 위로 솟아오르게 될 거야. 네 주변에도 충분히 많이 떨어지게 될 거야.
물고기를 기름 파이프 쪽으로 던져서 그리즐리 페이스가 그쪽으로 가도록 하란 말이지?
그렇지. 경비원들에게 물고기를 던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볼만하겠네. 잘했어. 물고기를 이용해서 그리즐리 페이스를 다음 기름 파이프 쪽으로 유인하도록 해. 그리즐리 페이스가 네 쪽으로 가고 있어. 저 곰이 꽤 빠른걸? 그쪽으로 가고 있어.
아지트네의 센서가 그리즐리 페이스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 곰이 오고 있어. 그리즐리 페이스가 냄새를 맡았어. 움직인다. 그리즐리 페이스가 네 쪽으로 가고 있어. 저 곰은 꽤 빠른걸. 그쪽으로 가고 있어. 곰이 오고 있어. 아지트네의 센서가 그리즐리 페이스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 그리즐리 페이스가 냄새를 맡았어. 움직인다.
곰이 오고 있어. 그리즐리 페이스가 냄새를 맡았어. 움직인다.
잘했어, 머레이. 기름 파이프가 모두 노출됐으니까 이젠 슬라이가 등대 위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할 차례야.
아지트 내의 센서가 그리즐리 페이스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
등대는 오로라를 모으기 위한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어. 등대를 끄지 않으면 사일로 배터리가 계속 에너지로 충전될 거야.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게 돼.
그럼 내가 저 안으로 들어가서 다 박살낼까? 그건 머레이가 할 일 같은데.
사실 이번 일은 우리 셋이 힘을 합쳐야 돼. 정문이 잠겨져 있기 때문에 꼭대기에 있는 해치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 너뿐이야. 안에 들어간 다음에는 아래층으로 몰래 내려와서 우리를 들여보내줘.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좋아, 1층에서 보자.
잘 올라가는군, 슬라이. 벌써 해치에 도달했어.
저기 등대에서 일하는 녀석들 들어라. 나무꾼 게임이 다가오고 있으니 다들 나무베기, 빙벽 등반, 통나무 굴리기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도록. 저기 등대에서 일하는 녀석들 들어라. 나무꾼 게임이 다가오고 있으니 다들 나무베기, 빙벽 등반, 통나무 굴리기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도록. 이 행사는 야생을 개척했던 선조 나무꾼들을 기리기 위해 치러지는 것이다. 그런 선조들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동굴에서 살고 있을 것이다.
고마워, 친구. 날 오로라 수집기로 안내해주기만 해. 순식간에 고철로 만들 테니까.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 머레이. 나는 조정 컴퓨터로 에너지의 흐름을 역전시킬 테니까 너는 메인 회로 차단기를 들어올려. 그러면 잠깐 동안 슬라이가 전원선을 타고 올라가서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리도록 할 수 있는 틈이 생길 거야.
위아래 위아래. 여긴 엘리베이터가 있어야겠어.
어서 올라가, 슬라이. 언제까지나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 이거 보기보다 무겁다고.
이중력 회로 차단기를 올려. 서둘러! 해냈어. 수집 메커니즘에 과부하가 걸리고 있다고. 진 바이슨을 나무꾼 게임에서 이기려면 거대한 캐나다 독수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독수리의 둥지는 저 빙산 위에 있어. 독수리 알을 하나 훔쳐서 안전하게 아지트까지 가져와.
그걸 이용해서 독수리의 모성 본능으로 바이슨을 방해할 거야.
좋아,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얼음물 속을 600m나 수영하는 부분 빼곤 말이지.
패러글라이더를 쓸 수 있는데 왜 수영을 하냐? 기름 파이프가 모두 파괴된 다음 그 주변은 불바다가 되어버렸어.
그렇군. 화재로 인해 발생한 상승 기류를 타면 고도를 더 높일 수 있겠군.
물속으로 들어가지만 마. 불에 너무 가까워지면 그리즐리 페이스가 저녁 식사로 너구리 바베큐를 먹게 될 거니까.
아주 멋진 상상력인데 벤틀리.
불에 들어가지 마.